은혜교회를 한 번을 왔던 아니면은 삼십 년을 다녔던 담임 목사가 늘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교회에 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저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장로님들 부자 되면 좋겠지요. 근데 그보다도 예수님을 만나는 것, 그게 가장 제가 설교할 때의 중심 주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오늘 또 예수님 또 얘기 하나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를 왔다 가셔도 좋아요. 그분이 하루를 왔다 가시더라도 강단을 통해서 아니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면은 더 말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몇 주 동안 예수님이 누구냐에 대해서 일곱 번 집중으로 말씀드렸어요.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누구라 하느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내게 생명이 되고 내게 빛이 되고 내게 생명의 물이 되고 내 영혼의 생명의 떡이 되고 안 먹으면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서 인간의 가장 원수인 사망 권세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요한복음은 이십일 장 전체를 놓고 한마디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알리기 위해서 하나하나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은 그 기적 보고 어떻게 저런 기적이 일어나느냐, 못 믿겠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 기적을 일으켰는데 구약에 예언된 대로 기적을 일으켜 나가는 겁니다. 구약의 이사야서에 예언된 대로 앉은뱅이 일으킬 것이다, 눈먼 자 뜨게 할 것이다. 이 예언된 대로 하시니까 구약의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구원주가 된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은혜교회에 왔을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내 문제 해결하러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사건이 인류의 가장 큰 기적의 사건인데, 우리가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주님이 질문하시면은 거기에 답할 수 있는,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잘 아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물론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알지만은, 그러나 그 당시에 많은 서기관, 신학자, 요즘으로 말하면 목사님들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알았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일 장 삼십 절이죠. 그렇게 말하니까 세례 요한을 따른 두 제자 안드레와 요한이 세례 요한의 제자인데 어디로 가요? 예수님한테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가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의 사역 중에 중요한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게 뭔가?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다른 사람은 잘 몰랐어요. 종교 생활하는 대제사장, 서기관, 그러면서 그 당시에 가장 보편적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모르는데 세례 요한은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구약의 그처럼 대속의 양을 잡았는데 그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 대신 희생양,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을 소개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바르게 전할 때에 우리 사람들이 내게서 떠나가도 괜찮아요. 우리는 사역을 하면서 모두가 내 제자를 삼으려고 그래. 우리 전에는 무조건 내 제자, 복음을 전하면서도 내 제자만 삼으려고 그래. 내게서 떠나가면 안 된다. 심지어 대구에 있어요. 어떤 교회는 우리 교회 외에는 진짜 복음 없다 하는 소리까지 해대는 교회들도 있어요. 세례 요한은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니까 자기 제자가 어디로 가요? 예수님께로 갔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그것이 당연하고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따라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따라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진정한 사역이요, 그게 진정한 복음 전하는 자입니다. 안드레는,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세례 요한이 그 당시 어떤 사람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는 저분이 메시아가 아닌가 할 정도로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었어요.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전하니까 자기 제자가 글로 가는데 나는 쇠하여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흥하여야 된다. 오늘 은혜교회에 왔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따라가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드는지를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 때에 어떤 것도 뒤로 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며 첫 번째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우리는 예수님이 나는 누구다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일곱 번의 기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다 증거하시고 그리고 공생애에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본 것만 가지고만 말씀하지 마시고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 질문할 때에 나는 무엇을 대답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첫 질문이에요. 제자로 따라오려고 하는 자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했습니다. 신앙의 동기와 목적을 묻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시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의미 깊은 질문이지요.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향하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신앙의 동기와 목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은혜교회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따라갑니다. 그러면은 신앙의 동기가 뭐냐? 목적이 뭐냐? 예수님을 따라오던 제자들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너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두고 나를 따르느냐고 물으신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구하는 사람인가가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이 돼요. 늘 육신적인 거 구하는 거, 그 신앙의 수준이 육신적인 신앙입니다. 잘못된 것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공통점이 뭔가? 자기 중심적인 구함이에요. 내 중심적인 구함이야. 하나님 뜻보다는 자기 욕심, 숨은 동기, 편안함, 명예, 지위 이런 거예요. 세상적 가치 추구입니다. 돈, 자리, 인정, 성공. 신앙생활하는데 인정 안 해주면은, 성공이 안 되면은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제도, 힘, 방법, 사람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도행전 팔 장 십팔 절에 이십삼 절에 시몬 마술사입니다. 분명히 세례받고 교회 다녔습니다. 사도들 따라. 그런데 어느 날 사도들이 행하는 능력을 보고 돈으로 성령의 능력을 살해했습니다. 영적 은사를 물질로 대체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은 은혜이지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믿음은 은혜로 주는 것이지 그것 갖고 복음 갖고 돈 벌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발람이란 사람은 돈과 명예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무엘상 팔 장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는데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어 다른 나라처럼 되게 하소서. 이방인 나라와 같은 그러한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도 제자가 되었는데도 순간 실수하는 것이 있는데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에 주의 영광 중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소서. 예수님을 내 출세의 도구로, 방편으로 삼았었습니다. 그때 주님이 책망하셨지요. 그러나 주님의 마음을 기뻐한 것을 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육신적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것을 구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며 주셨습니다. 왕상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잘 다스릴 지혜를 구했어요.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아버지 다윗 왕과 비교하면은 너무나 자기가 부족한 것을 알고는 뭐를 구했느냐? 일천번제 드리는데 하나님이 네가 무엇을 구하느냐 했습니다. 우리 한번 왕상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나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랬어요. 솔로몬은 부귀영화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내가 지혜롭게 재판 판단을 할 수 있느냐를 구했어요. 하나님이 기뻐가지고 부귀영화까지 주며 네 전에도 이런 사람이 없고 네 후에도 이런 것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무엇을 구하느냐 할 때에 정말 주님 자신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땅의 것 구하지 말고. 엘리야의 제자가 있습니다. 그는 스승이 떠날 것을 알고 그 스승을 따라가요. 베델로 가면 베델로 따라가고, 여리고로 가면 여리고로 따라가고, 요단으로 가면 요단까지 끝까지 따라가면서 구한 것이 있습니다. 선생님 시대에도 하나님의 영감이 있어야 일을 하는데 내 시대에는 더 하지 않겠습니까? 영감을 갑절로 주십시오라고 했어요. 그게 왕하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습니다. 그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 다른 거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내가 이 백성을 인도해 갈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영광을 내가 보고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합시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은혜교회 성도님들, 은혜교회 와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체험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와서 지위를 구하고 돈을 구하고 명예를 구하고 건강을 구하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못 만났다. 그만큼 슬픈 게 없는 거예요. 다윗은 왕 중에 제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뭘 구했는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입니다. 같이 우리 한번 다윗이 구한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말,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할렐루야. 다윗이 뭘 구했어요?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거예요. 성전에 거하는 거예요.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성전을 너무너무 사모하면서 성전 지을 것을 다 준비했는데 하나님이 네 아들에게 그걸 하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그의 찬양과 예배를 기뻐하시는 걸 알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삶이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핍박 중에 이 핍박 없게 해주십시오, 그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복음 전파를 구했어요. 복음 전파를 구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팔 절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렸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든 자를 낫게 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어 기도하고 병든 자가 낫게 하고 이 복음 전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교회가 새롭게 출발하는데 우리 모두가 주님 기뻐하는 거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른 건 따라온다고 그랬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그랬어요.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구한 사람의 공통적인 요, 특징이 뭔가? 세상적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영광, 하나님의 자신을 구했습니다. 그의 구함을 기뻐하시고 응답하였다. 왕상 삼 장 십 절입니다. 우리는 영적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오늘 우리 영혼이 하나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다른 것은 아버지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는 거예요. 우린 질문해봐요. 나는 예수님께 무엇을 구하며 따라가는가? 너 무엇을 구하느냐 했을 때에 나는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둘째입니다. 두 제자의 관심입니다. 두 제자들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랍비요. 보통 이스라엘에는 선생을 이렇게 불렀어요. 율법 교사들이든 간에. 어디 계시오니까? 장소를 지금 묻는 게 아닙니다. 이 두 제자는 주님 자신에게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계시는지 주님 자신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저분이 메시아구나. 구약의 그 예언된 그 구약에 그렇게 희생양을 잡아서 피 흘려 대속의 의미로 보여줬던 그 예표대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구나. 그래서 그들의 관심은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에게 관심이 있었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기를 원했고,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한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 예배 중에 그리스도가 보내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 아니고 예수님 자신을 만나고 예수님 자신이 주인이 되어지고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인도하고 예수님 자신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례 요한이 말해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신앙은 단순한 지식을 아는 것이나 교리나 행사가 아니라 주님과의 인격적 교제여야 돼요. 주님과의 인격적으로 교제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과 참제자는 주님과 함께 머무는 사람인 것입니다. 제자를 부르시고 하는 말씀이 뭐예요? 함께 있기 위함이요 라고 했습니다. 우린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을 놓쳤을 때에 일상에서 주님을 놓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늘 일상 속에 찾아오셔서 얘들아, 친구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하나님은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으라. 우리 일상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음성 듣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제자는 직접 더 알기를 원했어요. 세례 요한이 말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아니고 직접 주님이 어디 계시는지 알고 거기 찾아가서 함께 있으면서 더 알기를 원합니다. 그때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 안에 거하리라. 그래 말씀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요, 제자들 안에, 제자들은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제자들 안에 늘 함께하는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제자의 관심은 예수님 자신이었고, 두 제자의 관심은 세례 요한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더 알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칼빈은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고는 어떤 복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는 거 말고 주님께 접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연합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셋째, 와서 보랍니다. 예전 성경에는 와보라 그랬지. 와서 봐라는 거야. 함께하는 경험으로 주님은 초대합니다. 주님은 예배당이라는 공간에만 와, 우리가 와 있는 것을 말고 포도나무에 접붙여 있듯이 연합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와서 보라. 신앙은 논리가 아닙니다. 주님은 논리를 지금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와 보라는 것이에요. 신앙은 학문이 아닙니다. 우리 백석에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장영영 목사님, 음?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고 그렇게 지금 외치는 거예요. 왜? 지금 교회의 목회자들이 신학을 하고 신학을 학문으로, 성경을 학문으로 배워가지고 나오니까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니까, 생명이 없는 메시지가 되니까 유럽 교회가 문 닫고 미국 교회가 문 닫고 지금 한국 교회도 위기가 왔는데, 이때 지금 백석교단에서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고 외치는 겁니다. 신학은 철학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논리로 설명하지 않고 직접 함께 하시면서 경험으로 초대합니다. 소문으로 듣던 신앙이 아니라 말씀이 내 것이 되어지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생생하게 시간 끄지기를 열 시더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제대로 체험하면요, 그날이 기억이 돼요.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든지 기억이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체험되면요, 그 요절 구절이 그냥 기억이 돼요. 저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체험됐는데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그거 평생에 그냥 체험되어지고 그게 평생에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의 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네에 가가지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외쳤어요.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런 말씀을 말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 은혜교회 성도님들, 설교 말씀만 듣고 끝내지 마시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전에는 내가 네 말 듣고 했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친히 그가 그리스도인 줄 알았다. 뭐라고요? 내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와서 보라는 거예요. 은혜교회 와서 예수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딴 거 하지 말고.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십자가는 바라보는 곳이 아니라 서 있는 자리다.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이, 십자가는 바라보만 그런 것이 아니다. 그 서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신앙은 지식이 아니라 오늘 또 체험입니다. 와보라. 은혜교회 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예배드리고 가도 예수님 만나고 가면은 더 여한이 없는 거예요. 그게 세례 요한이 한 사역이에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은 증인이 됩니다. 이 밑에 보면은 사십 절부터 뭐라고 했냐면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누가 먼저 제자 됐지요? 안드레가 먼저 제자 됐어요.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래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은 증인이 됩니다. 믿는 만큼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체험하는 만큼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제 신앙의 목적이 오직 주님을 향하게 하소서. 주님, 세상 유익이 아닌 주님과 함께 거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와보라 하신 주님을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